우리 사회자님께서 노심초사 걱정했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별로 한 거 없고요. 3월 초부터 뭐 2월 말부터 이 날짜가 잡힌 이후로부터 우리 마돈나 회장님이 저한테 쪽지를 뭐 수십 통을 보냈을 거예요. 아마. 너무 진짜 노심초사하시고, 그 다음에 또 어느 날은 제가 4월 초에 러시아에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그랬더니 와, 능수버들이 없어졌나 봐요 이러면서, 그래서 아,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아, 전화도 통 안 받고 이런다고 빨리 좀 그 전화를 좀 찾아가 보든지 하라고 그래서 우리 공문준 회장님한테 연락드려서 알아봤더니 이제 전화번호가 이제 잘못돼가지고 전화 통화가 안 됐던 거예요. 그걸 떠나서 우리 박미련 총무님하고 뭐 다른 임원들 너무 고생하셨어요. 다 저는 한 거 별로 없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 그 유승열 고문님께서 멀리서 또 오셨는데 또 뭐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뭐 엔돌핀이 많이 나와서 건강해졌으면 좋겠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기사를 보니까 그 다이돌핀이라는 게 있대요. 다이돌핀. 근데 그 다이돌핀은 엔돌핀보다 한 3000배 더 우리 사람에게 더 이렇게 좋은 영향을 준대요. 건강해지기도 하고. 그런데 그 다이돌핀이 언제 나오나 연구를 해봤더니 내가 음악이라든지 어떤 예술적으로 내가 깊은 감동을 받았을 때 그때 다이돌핀이 막 나온대요. 아, 그래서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우리 아코디언 하시는 분들은 항상 나이가 들어도 너무 젊어 보이고 얼굴이 항상 화사하고 그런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아코디언을 계속 길이 길이 하시면 계속 건강해지고 젊어지실 거예요. 오늘 프로그램 보시면 89세 되신 나신천님이라고 계세요. 그분이 이따 독주하실 거거든요. 나신천님 어디 계시죠? 네, 89세예요. 네, 그런데 이따 독주 솔로 하는 거 보세요. 양손 정확하게 아주 명확하게 연주하시거든요. 아주 너무 잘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천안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제가 어떤 기회가 된다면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천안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